자, 수업 시작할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이제 저희가 업데이트까지 했죠, 그죠? 이제 업데이트를 통해서 뭔가 이제 이거를 설치를 하고 뭔가 이제 다 하는 작업을 했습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저는 nginx라는 웹 서버를 깔고 싶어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우리 지금까지 했던 거를 좀 생각을 하면서. 자, yum 여기다가 yum install, 아직 따라하지 마세요. 이거는 그냥 일단 보세요. 뭐 적을 필요 없어요. 제가 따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. 자, nginx라고 치면 이제 당연히 권한이 없다라고 나오겠죠, 그죠? 그래서 자, sudo yum install nginx라고 쳐볼게요. 그리고 비밀번호까지 눌러서 네, 설치를 하면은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얘가 물어봐요, 그죠? 설치를 할 건지 안 할 건지, 그죠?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이제 Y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? 그죠? Y를 눌러볼게요, 일단. 그러면은 설치가 잘 됐어요, 그죠? 설치가. 자, 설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제 내가 정확하게 좀 확인을 하고 싶다 하면은 자, 이 상태에서 방향키 2로 한번 눌러서 엔터 누르면은 이제 뭐 installed and 뭐 latest version 이라고 나오면은 이제 설치가 다 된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저는 방금 전에 우리가 설치했던 거를 지울 거예요. 자, 지우는 건 뭐라고 하죠? Sudo yum remove nginx 이걸 치시면 되는데, 자, 이걸 제가 일단 한번 쳐볼게요. 자, 마찬가지로 지울 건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Y를 눌러주면 돼요. 뭔가 내가 설치한 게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요렇게 지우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 설치하고 이제 삭제를 했죠. 이거를 한번 해보시면 돼요. Sudo yum install nginx 이거를 한번 쳐서 설치를 해보시고요. 이거를 하고 한번 요 리무브를 통해서 삭제까지 한번 하시면 됩니다.